안녕하세요. 외도회복 티비입니다. 오늘은 불륜을 절대 정리 안 하는 남편 유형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불륜이라는 건 단순히 잘못된 선택으로 시작된다고만 말하기에는 너무 복잡한 문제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호기심, 순간의 감정 혹은 잠깐의 위로로 시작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깊어지고 결국에는 멈추지 못하는 단계까지 가버립니다. 많은 아내분들이 남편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어, 저 사람도 깨닫겠지. 결국은 가정으로 돌아오겠지. 내가 참고 기다리면 언젠가는 정리하겠지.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떤 남편들은 끝까지 정리를 안 합니다. 아내가 울부짖고 아이들이 아빠를 보며 혼란스러워하고 집안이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데도 이상할 만큼 그 손을 놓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모습을 지켜보는 아내의 마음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무너지겠죠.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가 매력이 없어서 저 사람이 저렇게까지 다른 사람한테 빠져있는 걸까? 정말 내가 그 여자보다 못나서 저렇게까지 나를 버리는 걸까? 이 질문들이 아내의 마음을 갈갈이 찢어놓습니다. 하지만 대답은 아닙니다. 아내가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상간자가 특별해서도 아니에요. 남편은 그 안에 있는 마음 속에 있는 그 욕심과 두려움, 습관, 그리고 착각 때문에, 사실은 그것 때문에 끊지 않는 거예요. 겉으로 보기엔 단순히 욕망 때문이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을 들여다보면 훨씬 복잡해요. 어떤 남편은 아내도 놓치고 싶지 않고 상간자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양쪽을 다 붙잡습니다. 또 어떤 남편은 불륜 속에 있는 그 달콤한 감정, 설레는 대화, 새로운 긴장감 같은 것들에 중독되어 버려서 이게 내 삶을 살게 한다고 착각해요. 또 어떤 남편은 불륜을 정리하는 순간 자기 잘못을 인정해야 되고 아내와 마주해야 하고 상간자에게 끝을 말해야 하는데 그게 너무 두려워서 차라리 시간을 끌면서 버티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불륜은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그 사람의 습관이 되어버리죠. 아침에 눈을 뜨면 메시지를 보내고 싶고 일하다가도 몰래 연락하고 싶고 밤이 되면 그 사람이 떠올라야 잠이 와요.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불륜이 잘못이라는 걸 머리로는 알아도 몸은 이미 습관처럼 엮여버린 거예요. 그러니 쉽게 끊을 수가 없겠죠. 아내의 마음은 무너져 가는데 남편은 오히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직은 괜찮아. 내가 다 통제할 수 있어. 내 아내는 나를 떠나지 못할 거야. 이건 내 삶의 활력소일 뿐이야. 큰일은 아니야. 이런 착각 속에 빠져서 정리를 미루고 또 미룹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을 합리화하죠. 아, 다들 하는 거잖아. 나만 그런 것도 아닌데 뭐. 이렇게 자기 행동을 정당화하면서 끝까지 끌고 갑니다. 문제는 그 사이에 아내는 점점 지쳐갑니다. 버텨보려고 해도 마음은 무너져 내리고 몸은 병들어가고 아이들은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함께 상처를 받겠죠. 가정은 점점 더 흔들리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어떤 남편들은 끝까지 불륜을 정리하지 않는지 그 이유를 일곱 가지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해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남편이 왜 저렇게까지 붙잡고 있는지 조금은 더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이런 생각도 얻을 수 있어요. 아, 이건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구나. 이건 내가 막연히 기다린다고 끝나는 일이 아니구나. 이걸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헛된 희망으로 기다리면서 스스로만 무너지는 일이 없을 수 있으니까요. 첫째, 통제 욕심형. 첫 번째 유형은 바로 통제 욕심형이에요. 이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아주 뚜렷한 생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난 아직도 모든 걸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아내도 잃기 싫고 상간자도 놓기 싫습니다. 그래서 양쪽을 동시에 붙잡고 있으면서 언젠가는 상황이 자기 뜻대로 정리될 거라고 착각합니다. 마치 인생의 리모컨을 자기가 쥐고 있다고 믿는 거예요. 겉으로는 가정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해요. 아이들 앞에서는 좋은 아빠인 척합니다. 하지만 뒤에서는 상간자와 관계를 끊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스스로는 모순을 못 느낍니다. 왜냐하면 자기 마음속에서는 난 아직도 균형을 잡고 있어. 나는 이 상황을 통제할 수 있어. 이렇게 합리화하기 때문이에요. 문제는 이 통제 욕심이 현실을 완전히 왜곡시킨다는 거예요. 아내는 남편의 거짓말과 모순을 다 느끼면서 무너져가는데 남편은 내가 조금만 더 조심하면 돼. 아내는 결국 날 떠나지 못할 거야. 상간자도 내가 놓지만 않으면 떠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단단하게 믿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정리를 안 하겠죠. 이러한 사람들의 심리는 결국 탐욕입니다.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싶어하는 거예요. 아내의 헌신, 아이들의 사랑, 가정에서 받는 안정감을 놓치고 싶지 않으면서 동시에 상간자의 그 설렘, 새로운 긴장감, 자신이 여전히 매력 있는 남자라는 착각도 놓치고 싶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둘 다 붙잡고 버팁니다. 아내가 울면서 호소해도 이 사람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 힘들지. 하지만 넌 결국 날 떠나지 못할 거야. 그리고 상간자에게도 이렇게 말합니다. 걱정하지 마. 난 너를 절대 놓지 않을 거야. 이중생활을 하면서도 죄책감을 못 느끼는 이유는 바로 이 통제 욕심 때문이에요. 자기가 모든 걸 관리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아내의 눈물도, 상간자의 불안도, 심지어 자기 양심의 가책도 내가 어떻게든 조절할 수 있다고 속여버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죠. 사람의 마음은 그렇게 리모컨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내의 상처는 시간이 갈수록 깊어지고 아이들의 눈빛은 점점 차가워지고 상간자의 불안은 점점 커집니다. 결국 남편이 통제할 수 있다고 믿었던 그 모든 순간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날이 오겠죠. 더 무서운 건 이런 남편은 그제서야 깨닫는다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내가 다 잡을 수 있다고 믿었던 게 결국 다 날아갔구나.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아내의 마음은 이미 돌이킬 수 없게 멀리 떠나 있고 아이들의 존경심은 사라졌고 상간자의 관계는 결국 파국으로 끝나버리니까요. 이 통제 욕심형의 가장 큰 특징은 스스로 절대 정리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상황을 주도한다고 믿기 때문에 굳이 먼저 끊을 이유를 못 느끼거든요. 내가 원할 때 끝내면 되라는 착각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건 통제가 아니라 자기 파괴입니다. 아내의 마음, 아이들의 신뢰, 가정의 안전, 자신의 명예까지 모두 동시에 잃어버리는 길인데도 욕심 때문에 붙잡고 있다가 결국은 모든 걸 놓치게 되죠. 둘째, 감정 중독형. 두 번째 유형은 바로 감정 중독형이에요. 이 남편들은 불륜관계에서 느끼는 달콤한 감정에 완전히 빠져버린 사람들이죠. 단순히 한순간의 설렘이 아니라 그 감정을 자기의 삶의 필수품처럼 여깁니다. 이 사람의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이 가득해요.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는 살아있는 것 같아. 아내와 있을 땐 느껴보지 못한 설렘이야. 이 감정이 없으면 나는 공허해져. 어, 사실은 이것도 착각이죠. 근데 본인은 그게 착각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감정이 너무 달콤하고 중독성 있게 다가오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보면 아내와는 늘 같은 대화, 같은 일상, 아이들 챙기고 집안 살림 걱정하고 뭐 생활비 이야기하고 이런 현실적인 대화 속에서 더 이상 설렘이 느껴지지 않죠. 현실이니까, 피부에 와닿으니까 고민과 근심과 그 머리 아픈 그런 모든 고뇌들이 다 거기 녹아져 있잖아요. 근데 상간자는 다르죠. 새로운 얘기를 하고 자극적인 칭찬을 듣고 서로의 감정을 확인하는 말들, 어, 이런 게 오가면서 남편은 마치 청춘 시절 연애로 돌아간 것 같은 착각을 하게 돼요. 그게 너무 달콤하니까 끊기가 어렵죠. 아내가 울면서 이제 그만해 라고 소리를 쳐도, 아내가 가출하면서 그것 힘든 것을 어필을 해도 이 사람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내는 내 옆에 있을 거야. 하지만 이 감정은 아내에게선 못 얻어. 이건 나를 살게 하는 힘이야. 그래서 불륜관계가 단순한 바람이나 일탈이 아니라 감정의 도피처로 자리 잡아요. 남편은 힘들 때마다 상간자를 떠올리고 이 스트레스가 쌓일 때마다 그 감정을 찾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예 의존하게 되는 거예요. 마치 술이나 담배에 중독된 사람처럼 그 감정을 채우지 않으면 견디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자, 문제는 이러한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이 빠져요. 오늘까지만, 이번까지만 하면서도 결국 또 연락합니다. 끊는다고 했다가도 어느 순간 공허함이 밀려오면 다시 찾아가요. 결국 자기 의지로는 끊어낼 수 없는 상태가 돼요. 그리고 아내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고통스럽습니다. 아내와의 그런 대화, 그 다음에 아나, 나와의 가정, 아이들과의 삶보다 더 달콤한 감정이 더 중요하단 말이야? 뭐 이런 배신감이 그 아내의 가슴을 계속 찌르니까요. 하지만 사실 남편은 현실을 모릅니다. 그 달콤한 감정에 중독돼 있으니까 그 뒤에 다가올 현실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 상간자의 관계가 오래 갈 수 없다는 사실, 언젠가 무너지고 파국을 맞게 된다는 걸 알면서도 지금 당장의 설렘이 너무 강하니까 그걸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이 감정 중독형의 핵심은 바로 착각이에요. 어, 이 감정은 진짜 사랑이다. 이 감정이 내 인생을 바꿔준다. 아내에게서 절대 느낄 수 없는 특별한 무언가다. 하지만 그건 어, 사랑이 아니라 중독이죠. 그리고 그 모든 중독이 그렇듯이 처음에는 기분을 좋게 만들지만 결국 삶을 파괴합니다. 결국 이런 사람은 가정을 잃고 아이들과 멀어지고 상간자의 관계마저도 무너져 내립니다. 달콤했던 감정은 사라지고 남는 건 폐허뿐이에요. 그런데도 정리하지 못하는 이유는 지금 당장의 감정이 너무 강렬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책임 회피형. 세 번째 유형은 바로 책임 회피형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사실 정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정리를 하면 책임을 져야 하니까 일부러 회피하는 거예요. 불륜을 정리한다는 건 단순히 상간자와 헤어지는 일만이 아닙니다. 그 순간 따라오는 게 너무 많아요. 아내 앞에서 잘못을 인정하고 아이들에게 상처 준 걸 직면해야 되고 상간자에게는 그 끝을 말해야 됩니다. 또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책임이에요. 이 책임 회피형 남편들은 바로 이걸 두려워합니다. 내가 정리하는 순간 내가 가해자라는 걸 인정해야 하잖아. 그게 너무 무서워. 그래서 차라리 정리를 미루고 상황을 질질 끌어가면서 눈앞의 문제를 그냥 피하려고만 하는 거예요. 겉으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내가 정리할 거니까 믿어줘. 하지만 그 말은 진심이 아니라 책임을 미루는 핑계에 불과합니다. 해결책이 없어요. 실제로 마음속에서 이렇게 생각하죠. 지금 정리하면 아내랑 정면으로 싸워야 하잖아. 너무 피곤해. 어, 상간자랑 끝내면 또 감정적으로 힘들어질 텐데 그걸 감당하고 싶지는 않아. 그냥 차라리 지금처럼 이어가면 당장은 덜 힘들지. 이게 바로 책임 회피형의 핵심이에요. 당장은 피하고 싶어서 눈앞의 고통을 줄이고 싶어서 스스로 정리를 안 하는 거예요. 문제는 이 회피가 시간이 갈수록 상황을 더 크게 만듭니다. 아내는 이미 항해까지 왔는데 남편은 여전히 조금만 더 조금만 더를 반복해요. 그러다 결국 아내가 폭발하고 가정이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 내립니다. 책임 회피형 남편은 자기 손에 피가 묻는 걸 끝까지 두려워해요. 그래서 본인 손으로는 정리를 절대 안 합니다. 상간자가 떠나주기를 바라거나 아내가 포기해주기를 바라거나 시간이 흘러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길 바래요. 이렇게 다른 사람이나 상황에 맡겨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은 늘 핑계를 대요. 내가 원래 마음을 정리하려고 했는데 아, 그 사람이 자꾸 연락해서 어쩔 수 없었어. 아내가 날 몰아붙이지 않았으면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거야. 마치 자기 잘못이 아닌 것처럼 상황 탓, 사람 탓을 하면서 책임을 끝까지 밀어내죠. 아내 입장에서는 이런 남편이 가장 답답할 거예요. 왜냐하면 말로는 정리하겠다고 하면서 행동은 절대 안 하잖아요. 기다리면 될 것 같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아내의 상처는 깊어지고 아이들의 불안은 커지고 상간자의 관계는 더 얽히게 되죠.
결국 책임 회피형 남편은 스스로는 절대 정리를 안 한다는 게 특징이에요. 왜냐하면 정리하는 순간 따라올 무거운 책임을 감당할 용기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도망다니고 회피하다가 결국 모든 게 폭발한 뒤에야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겠죠. 넷째, 용서 착각형. 네 번째 유형은 바로 용서 착각형입니다. 이 남편들은 한마디로 아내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내 아내는 나를 절대 떠나지 못할 거다. 이 믿음이 머릿속 깊이 자리 잡고 있어서 끝까지 상간자를 붙잡고도 가정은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착각합니다. 왜 이런 착각들을 할까요? 남편은 아내가 지난 세월 동안 자신을 위해 참아준 것, 희생해준 것, 헌신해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늘 가정을 위해 고생하고 아이들을 위해 묵묵히 버텨준 그 아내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결국 나를 떠나지 못할 거야. 아이들 때문이라도 내 곁에 있을 거야. 내가 무슨 짓을 해도 결국 날 받아줄 거야. 그러니까 남편은 불륜을 정리하지 않아요. 오히려 대담해집니다. 아내가 울면서 애원해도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요. 또 화났네. 근데 결국 또 지나가겠지. 아, 저렇게 울다가도 며칠 지나면 어차피 나랑 같이 살겠지. 내가 지금은 욕먹지만 시간 지나면 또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이게 바로 착각입니다. 아내의 눈물의 그 진심을 보지 않는 거죠. 아내의 상처가 돌이킬 수 없이 깊어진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아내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매일같이 마음은 무너져 내리는데 남편은 그런 아내의 눈물을 버틸 수 있는 것쯤으로 치부합니다. 그러면서 상간자를 놓고 싶지 않고 가정과 불륜을 동시에 붙잡으려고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남편은 아내의 용서를 마치 무한정 쓸 수 있는 카드 마냥 생각한다는 거예요. 한 번 더 봐주겠지, 두 번 더 참아주겠지, 이렇게 자기의 잘못을 반복하면서도 아내가 끝까지 받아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절대 스스로 정리하지 않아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아내의 마음에는 한계가 있어요. 용서가 무한이 아니에요. 한 번은 눈 감아줄 수 있고 두 번은 참아줄 수 있다고 쳐요. 그게 쉽지 않지만, 하지만 뭐 세 번째, 네 번째 되면 뭐 그때부터는 아내의 마음이 완전히 굳어버립니다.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더는 안 되겠다. 그냥 이 사람은 바뀌지 않는구나. 이렇게 그냥 결론을 내리는 순간 남편이 그렇게 믿었던 절대 무너지지 않을 가정, 이건 산산이 부서져 버립니다. 남편은 그때서야 깨닫게 되겠죠. 아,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잘못 생각했구나. 아내가 정말 떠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막 별짓 다 해보는데 그때는 이미 늦을 경우가 많아요. 이미 아내의 마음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뒤이기 때문이에요. 이 용서 착각형의 본질은 아내의 사랑과 희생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동안 아내가 참아준 걸 감사하게 여기기는커녕 오히려 그걸 믿고 방패 삼아서 계속 불륜을 이어가는 거예요. 결국 그 착각 때문에 스스로 정리를 절대 안 하고 마지막에는 모든 걸 잃게 됩니다.
다섯째, 운명 착각형. 다섯 번째 유형은 바로 운명 착각형이에요. 이 남편들은 그 상간자와의 관계를 단순히 바람이나 일탈로 여기지 않습니다. 스스로 이렇게 생각해요. 아, 이건 그냥 불륜이 아니야. 진짜 사랑이야. 운명적인 만남이야. 이 착각에 뿌리 내리면 절대 스스로 정리를 못합니다. 아니, 안 한다고 봐야 맞습니다. 왜냐하면 정리를 하는 순간 자기 인생에서 가장 특별하다고 여긴 걸 버려야 하니까요. 이런 남편들의 대화 패턴을 보면 특징이 있습니다. 아내가 울면서 뭐 가정을 지켜달라고 말할 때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신은 내 아니지만 그 사람은 내 영혼의 짝이야. 우린 그냥 만나선 안 될 인연인데도 결국 만나버린 거야. 마치 드라마나 소설 속 주인공이 된 듯한 착각에 빠져 있어요. 현실에서는 불륜이고 죄인데 머릿속에서는 금지된 사랑, 뭐 특별한 사랑 이렇게 포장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기 행동의 죄책감을 안 느끼겠죠. 아니, 느끼기는커녕 오히려 누구도 이해 못하는 특별한 관계라고 믿고 빠져듭니다. 아내 입장에서는 이게 가장 가슴 찢는 말이에요. 나랑의, 나랑 결혼 생활은 그냥 의무였고 그 사람은 사랑이었다? 아이들과의 삶은 책임이고 그 사람과의 시간은 자유였다? 뭐 이런 말이 돌처럼 꽂히는 순간 아내의 심장은 산산조각 나죠. 문제는 이 남편들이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운명적인 사랑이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자기 감정을 미화한 착각일 뿐이죠. 왜냐하면 정말 운명적이라면 몰래 만날 이유가 없죠. 거짓말을 할 필요도 없죠. 누군가의 눈물을 밟고 갈 이유도 없죠. 하지만 불륜은 늘 숨겨야 하고 또 숨어야 하고 속여야 하고 누군가를 울리며 유지되는 관계예요. 남편들은 그 현실을 외면하고 달콤한 감정만 붙잡고 아, 이건 진짜라고 착각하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 운명적인 사랑도 결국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현실은 감정만으로 유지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돈 문제, 사회적 시선, 책임 문제, 이런 현실들 앞에 불륜관계는 결국 균열이 납니다. 처음엔 뜨겁던 감정도 점점 싸움으로 변하고 의심으로 변하고 결국 서로를 갉아먹게 돼요. 하지만 운명 착각형 남편은 그 끝까지 못 봅니다. 눈앞의 감정에 취해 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절대 스스로 정리를 안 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해요. 아내는 결국 내 옆에 있을 거야. 하지만 이 감정은 놓칠 수 없어. 가정은 지켜야 하지만 이건 내 진짜 사랑이니까 끊을 수 없어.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순 속에서 그 아내와 아이들은 상처 입겠죠. 가정은 흔들리고 그렇게 끝까지 상간자를 붙잡습니다. 결국 이 유형은 감정을 미화하고 불륜을 사랑으로 포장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정리하지 않고 오히려 그 감정을 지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결말은 뻔해요. 사랑이라고 믿었던 그 관계는 결국 무너지고 남는 건 잃어버린 가정과 후회뿐이겠죠. 여섯 번째, 거짓말 덫형. 여섯 번째 유형은 거짓말 덫형입니다. 이 남편들은 불륜을 하면서 수없이 많은 거짓말을 쌓아가요. 아내에게도 거짓말, 상간자에게도 거짓말, 자기 자신에게도 거짓말, 이렇게 삼중의 거짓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누구에게도 진실을 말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처음엔 단순했을 수 있어요. 오늘 회식이야. 이 말은 사실 상간자 만난 거고, 야간 때문에 늦어. 이거는 사실 모텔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겠죠.
작은 거짓말로 시작이 되지만 그걸 덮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거짓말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가지고 결국에는 자기가 만든 덫에 스스로 걸려버리는 거예요. 이 남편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솔직히 말하면 모든 게 다 무너져. 차라리 끝까지 숨기고 거짓말을 이어가는 게 나아. 그래서 정리를 못 합니다. 아니, 안 합니다. 정리하는 순간 지금까지 했던 모든 거짓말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기 때문이에요. 아내는 알게 될 경우 분노할 거고, 상간자는 배신감을 느낄 거고, 자기 체면은 땅에 떨어질 거라는 두려움 때문에 계속 그냥 거짓말을 이어가는 쪽으로 선택합니다. 자, 예를 들면 아내가 물어요. 요즘 당신 왜 이렇게 늦어? 남편은 말합니다. 일이 많아서 그래, 피곤해서 그래. 하지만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죠. 지금 사실을 말하면 끝장이야. 아예 정리할 수가 없어. 그냥 또 다른 거짓으로 넘어가자. 이렇게 계속 거짓말을 이어가다 보면 남편은 점점 더 깊은 수렁에 빠집니다. 아내가 조금만 의심해도 온몸이 굳어지고 머릿속은 어떻게 또 거짓말을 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가득 차게 돼요. 상간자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곧 정리할 거야 라든가 내 마음은 네가 전부야 라든가 사실과 다른 말들을 하면서 붙잡아두죠. 문제는 이렇게 양쪽의 거짓말을 하다 보면 스스로 진짜를 모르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말이 진짜였고 또 어떤 말이 거짓이었는지 헷갈릴 정도로 자기 거짓 속에 갇혀버립니다. 결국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오히려 거짓말을 유지하기 위해서 상간자를 더 붙잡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아내 입장에서는 너무 이건 괴로운 거죠. 진실을 알고 싶은데 남편은 끝까지 회피하고 거짓으로 덮으니까요. 결국 아내는 더 큰 의심과 불안 속에 빠지게 됩니다. 이 거짓말 덫형은 가장 큰 특징은 정리를 못하는 이유가 사랑 때문도 아니고 상간자에게 진심으로 빠져서도 아닙니다. 단지 자기 입으로 했던 수많은 거짓말들이 무너질까봐 그거를 감당할 용기가 없어서 정리를 못하는 거예요. 결국 이 유형은 남편이 만든 거짓이 남편을 묶어버리는 거예요. 스스로 그물에 갇혀서 꼼짝도 못하고 빠져나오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 정리를 안 하고 오히려 거짓 속에서 더 깊이 빠져듭니다. 하지만 그 결말은 너무 분명합니다. 거짓은 언젠간 드러나고 드러나는 순간 아내의 신뢰는 완전히 무너져 내립니다. 마지막 일곱째, 합리화형. 일곱 번째 유형은 합리화형이에요. 이 남편들은 불륜을 하면서도 자기 행동을 죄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머릿속으로 수많은 이유를 만들어내서 자기 잘못을 합리화합니다. 그래서 절대 스스로 정리를 안 합니다. 이들은 그 아주 단순한 생각을 해요. 다들 하는 거야. 나만 그런 것도 아니고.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내가 집에선 아빠 역할, 남편 역할 다 하고 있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자기 행동을 정당화합니다. 마치 불륜이 크게 잘못된 게 아니다라는 틀을 만들어서 양심의 소리를 무시하는 거예요. 아내 입장에서 보면 너무 기가 막힙니다. 가정을 흔들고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고 아내의 마음을 산산이 부숴놓고도 이게 뭐 큰 문제냐고 말하는 남편을 보고 있으면 그 순간부터 대화가 막혀버리죠. 왜냐하면 이 사람은 죄책감을 전혀 느끼지 않기 때문이에요. 합리화형 남편의 특징은 불륜을 마치 당연한 권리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데 나도 좀 즐길 권리가 있잖아? 아내가 나를 챙겨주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었던 거야. 이건 불륜이 아니라 위로야. 나도 사람인데 위로받을 수 있잖아. 이런 말들은 다 핑계입니다. 하지만 본인은 그걸 진심처럼 믿어버리죠. 그러니 스스로 정리할 이유를 못 느낍니다. 오히려 이건 내 삶의 균형이다라고 착각까지 해요. 문제는 이런 합리화가 남편 자신을 점점 무너뜨린다는 거예요. 양심을 무시하고 거짓된 이유만 갖다 붙이다 보면 사람의 마음은 점점 더 둔감해지고 결국 옳고 그름을 구분하지 못하게 돼요. 그 상태가 되면 아내의 눈물조차도 그냥 어, 너무 예민해서 그러는 거야 라고 치부합니다. 아내가 울면서 말해요. 당신 때문에 내가 무너져. 그럼 남편은 속으로 뭐라고 생각할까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너도 문제 있잖아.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책임을 돌리고 자기 행동을 정당하면서 절대 불륜을 정리하지 않습니다. 결국 합리화형은 남편은 스스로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책임감을 지지 않고 그리고 죄책감을 회피하기 위해 껍데기 같은 이유들을 만들어내고 그 속에 숨어버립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너무 뻔하죠. 불륜은 합리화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결국 드러나고 무너지고 아내의 마음은 완전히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깨닫습니다. 내가 스스로를 속였구나. 내가 만든 이유들은 다 거짓이었구나. 하지만 그 깨달음은 너무 늦게 찾아와요. 오늘 우리는 불륜을 정리하지 않는 남편들의 일곱 가지 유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겉으로는 각기 다른 이유처럼 보이지만 여기에는 결국 공통된 특징이 있죠. 바로 현실을 회피한다는 거예요. 남편들은 불륜을 끊을 수 없어서가 아닙니다. 사실은 끊을 수 있습니다. 다만 끊지 않기로 선택한 거예요. 왜냐하면 정리하는 순간 따라올 고통과 책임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 아내와 마주해야 하고 아이들의 눈을 봐야 하고 상간자에게 끝을 말해야 하고 자기 스스로에게도 잘못을 인정해야 하니까요. 이 모든 걸 감당하기 싫으니까 차라리 시간을 끌고 현실을 미루고 달콤한 거짓 속에 숨어 있는 거예요. 문제는 이 미룸이 모든 것을 더 크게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아내는 계속해서 상처를 받고 눈물 속에서 지쳐갑니다. 아이들은 아빠의 변화를 감지하면서 불안과 혼란 속에서 자랍니다. 그리고 결국 가정은 회복하기 어려울 만큼 깊이 흔들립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착각해요. 어, 조금만 더 조심하면 돼. 아내는 결국 날 떠나지 못할 거야. 이건 내 삶의 활력소일 뿐이야. 이런 착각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하지만 착각은 현실을 바꾸지 못합니다. 오히려 착각 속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현실은 더 빠르게 무너지겠죠. 아내 입장에서 가장 큰 고통은 남편이 불륜을 하는 것 자체보다 그 뒤에 숨어 있는 회피와 거짓 그리고 무책임함입니다. 눈 앞에서 울부짖어도 남편은 듣지 않고 느끼지 못하고 자기 세계 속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니 아내는 점점 더 외로워지고 결국 나는 혼자구나라는 절망에 빠지게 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아내분들이 이 영상을 들으면서 꼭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남편이 스스로 정리해 줄 거라는 막연한 기대는 위험하다는 거예요. 일부 남편들은 스스로 돌이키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유형에 해당된다면 절대로 스스로 정리하지 않습니다. 기다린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아내의 마음은 지쳐가고 아이들의 상처는 깊어지고 가정은 더 멀리 무너져가요. 그래서 선택해야 됩니다. 더 이상 막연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대책을 세워야 돼요. 때로는 단호한 선긋기가 필요하고 때로는 법적인 절차가 필요할 수 있어요. 때로는 냉정하게 남편에게 경고를 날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나를 지키는 길이고 아이를 보호하는 길이에요. 그리고 남편에게도 분명히 말해야 됩니다. 당신을 붙잡고 있는 건 사랑이 아니라 착각이야. 순간의 달콤함일 뿐이야. 이건 모든 걸 무너뜨리는 독이야. 당신이 지금 피하고 있는 그 책임은 결국 더 큰 파도로 돌아와서 당신을 덮칠 거야. 이런 경고, 이걸 알아듣지 못한다면 남편은 끝까지 불륜을 붙잡겠죠. 하지만 아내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내가 나를 먼저 지켜야 되고 아이들을 먼저 보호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불륜은 절대 안전하지 않습니다. 달콤하게 시작되지만 반드시 쓰디쓴 결말로 끝납니다. 지금 당장 설레고 특별해 보일 수 있지만 그 끝은 언제나 파괴와 상실이에요. 그러니 기다리지 말고 미루지 말고 현실을 똑바로 바라봐야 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기억하세요. 당신은 잘못이 없어요. 부족해서도 아니고 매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문제는 남편의 회피와 착각 그리고 그 사람의 잘못된 선택 때문이에요. 그러니 자책하지 마세요. 오히려 지금 이 순간부터는 나를 지키고 아이들을 지키고 우리 가정을 다시 세울 수 있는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불륜이 길어질수록 파국은 더 커집니다. 그러니 단호한 선택과 올바른 방향으로 회복의 길을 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